안녕하세요, 오케이리뷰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골전도 블루투스 이어폰 애프터샥 에어로펙스입니다. 제가 정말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이어폰이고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보통 제품을 구매할 때 짧게는 며칠, 길게는 몇 주까지 고민을 해보면서 제품을 신중하게 구매하는 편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골전도 이어폰이라는 제품에 관심을 가짐과 동시에 구매하기 위해 천천히 일주일 정도 다양한 제품을 검색해 보았고, 사용자 평점, 디자인 등 여러가지 종합적인 부분을 고려했을 때 제가 정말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애프터샥은 오랜 기간 연구 개발을 통한 육백 개 이상의 골전도 특허 기술을 기반해 이어폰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애프터샥 에어로펙스의 대표적인 장점은 편안한 착용감과 좋은 통화 품질입니다. 애프터샥 에어로펙스는 총 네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먼저 루나 그레이 컬러와 Cosmic Black 컬러는 차분한 느낌으로 사용자의 패션에 묻어들게 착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Solar Red 컬러와 Blue Eclipse 컬러는 비비드한 컬러를 선호하고 포인트 아이템으로 활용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중 지금 보이는 Solar Red 컬러의 제품은 제가 진짜 사용하려고 구매했고, 여기 보이는 루나 그레이 컬러 한 개는 애프터샥에서 제품을 제공받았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모델로 조금 더 다채롭게 리뷰를 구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패키지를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부터 대한육상연맹 공식 후원 제품으로 선정된 제품이라는 점과 이천십구 년 굿디자인 어워드를 수상했다는 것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본 제품은 정품 시리얼 번호 인증 시 이 년 보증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제품을 개봉해 보겠습니다. 펼치면 와이드한 이미지가 보이고 사람들이 런닝을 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열면 내부에 이어폰 본체, 제품 파우치가 있고 earplug와 이어폰 전용 충전 케이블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에어로펙스는 전용 충전 케이블로 충전을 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분으로 전용 충전 케이블을 하나 더 넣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설명서, 간단 설명서, 에이에스를 위한 시리얼 넘버가 있습니다. 본 이어폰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골전도 방식입니다. 제 생각에 골전도 이어폰은 현재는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정말 많은 분들이 착용하실 아이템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이유는 현재 갖고 있는 이어폰들의 문제점을 개선할 수 있는 이어폰이 바로 이 골전도 이어폰이기 때문입니다. 최근 일부 인이어 타입의 이어폰이 외이도염을 유발한다는 피해 호소가 관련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퍼지면서 조금 이슈가 되기도 했는데요. 외이도염은 귀의 입구부터 고막에 이르는 외이도가 귀를 막는 이어폰의 특성상 귀 속 습도를 높여 세균이나 곰팡이에 감염되면서 염증이 일어나는 질환입니다. 일반적으로 외이도염은 인이어 혹은 커널형 이어폰을 장시간 오래 사용하면 생기는 고질적 문제입니다. 이어폰을 청결하게 하고 귓속을 건조하면 방지할 수 있지만 사용 시 귀를 막는 헤드폰이나 이어폰은 오랜 시간 사용하면 아무래도 습기가 차고 관리해주지 않으면 귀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 제품은 이러한 부분에서 자유로운데요. 귀를 덮지 않는 형태라 착용 시 완전한 개방감을 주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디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제품은 전체적으로 에스에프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에스에프 코팅은 제품 외관에 연질 우레탄 피막 처리를 해서 제품을 보호하는 코팅 기법인데요. 부드러운 고무 촉감 덕분에 착용감이 좋고 스크래치가 잘 생기지 않게 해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왼쪽에는 컨트롤 버튼이 배치되어 있고 오른쪽에는 통화를 위한 마이크가 두 개 배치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는 전원 버튼과 볼륨 버튼이 있고 그 옆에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충전 포트는 자석으로 충전 케이블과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충전 포트 위에 충전 상태를 알려주는 엘이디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충전을 안 할 때는 엘이디가 점등되지 않아 라이팅이 외관상 드러나지 않고 충전을 할 때는 엘이디가 점등되어 미관상 좋고 충전 상태도 바로 알 수 있어 좋았습니다. 골전도 이어폰이라 여기 보이는 이 파트의 내부에 진동판이 있고 진동판은 삼십 도 기울어진 형태로 배치되어 베이스는 더 깊게, 진동은 더 작게 배려되어 있습니다. 작동 원리는 여기 내부에 있는 진동판의 진동을 두개골을 통해 달팽이관으로 전달해 소리를 인지하게 하는 원리입니다. 골전도는 고막이 아닌 뼈를 통해 소리를 전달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청각이 완전히 손실되지 않은 청각장애인의 경우 보편적인 인이어 방식의 이어폰으로 소리를 들을 수 없지만 본 제품의 경우 통화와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 단 제품을 보청기 대용으로 사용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으로 귀에 걸어주면 편안하고 안정적인 착용감을 주더라고요. 야외 운동 시 러닝이나 자전거를 타다 보면 사고 방지를 위해 주변 소리에 대한 인식이 정말 중요합니다. 골전도 이어폰은 귀를 막지 않기 때문에 노래를 들으면서 주변 인지가 가능합니다. 외부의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사고 위험이 적어지고 보다 안전하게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깅, 등산, 낚시, 라이딩 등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더욱 인기 있습니다. 제품의 스펙을 알려드리자면 프리미엄 피치 이 점 영 플러스 골전도 기술이 탑재되어 좋은 사운드와 강력한 베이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애프터샥 에어로펙스는 아이피 육십칠 등급의 방수를 지원합니다. 본 방수 등급은 흐르는 땀과 갑작스러운 비와 같은 침수에 강한 등급이며 흐르는 물에 간편하게 세척이 가능합니다. 제품의 무게는 이십육 그램으로 실제 들어보면 매우 가벼운 무게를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가벼운 무게 덕분인지 사용해보니 착용 피로도가 덜했습니다. 배터리는 백사십오 밀리암페어로 최대 볼륨 기준 여덟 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대기전력 모델일 경우 최대 십사 일을 대기할 수 있습니다. 다기능 버튼으로 간편한 통화, 음악 재생, 음악 skip이 가능하며 블루투스 오 점 영 버전이 탑재되었습니다. 그리고 멀티 pairing을 지원하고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dual 마이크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현재 골전도 이어폰은 예전에 비해서 더 기술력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음질이 꼭 나쁜 게 아니라 음질도 괜찮게 출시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운드는 in-ear 타입의 헤드폰이나 이어폰과 비교해서 평가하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snare는 가벼운 느낌이었고 중음 범위에서 사운드가 비교적 본 제품에서 좋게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베이스는 개선되었다고 하는데 저는 나름 만족할 만한 베이스더라고요. 다만 볼륨을 크게 하면 평소 상황보다 조금 더 큰 진동을 살짝 느꼈습니다. 그리고 사용해보니 아무래도 오픈형 form factor라 너무 시끄러운 환경에서는 음악 감상에 어느 정도 방해가 있을 수 있겠네요. 개인적으로 제품의 form factor를 감안했을 때 종합적인 사운드 품질은 기대 이상으로 충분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전화통화도 테스트해봤는데요. 안녕하세요, 오케이리뷰입니다. 현재 마이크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별도의 음질 보정은 하지 않았으며 현재 소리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통화를 해보니 커뮤니케이션상의 불편함은 없었고 마이크 성능은 준수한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용해보니 통화 중에 주변 소리까지 들을 수 있는 점은 장점이더라고요. 나만 들을 수 있는 스피커폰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아무래도 보편적인 in-ear 타입의 이어폰보다는 음질이 부족하다고 느껴지실 수 있지만 골전도 이어폰인 점을 감안하면 괜찮다고 생각되는 음질이었습니다. 함께 제공되는 earplug는 개인적으로 착용하지 않고 사용하는 게 본 제품의 장점을 살려서 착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 외 제품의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본 제품은 인스타그램에 검색해도 많은 착용샷이 나오는 제품인데요. 제품 구매를 고려하실 때 디자인과 컬러는 인스타그램을 참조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본 제품은 네이버 쇼핑 쇼핑몰 리뷰 평점 기준 현재 총 오천팔백육십육 개의 리뷰가 있고 오 점 만점에 사 점 팔 점을 받은 제품입니다. 관련 사용 후기가 더 궁금하시다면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총평입니다. 골전도 이어폰이라는 제품은 아무래도 기술력과 방수와 같은 부분을 모두 충족하다 보니 저가의 제품은 아닙니다. 저가의 제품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너무 고가의 제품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어폰을 마음먹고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오랜 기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이 골전도 이어폰을 고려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본 제품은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두 손이 자유롭게 작업을 하고자 하는 분들, 업무 중 통화나 대화가 많은 분들, 야외 활동이 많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본 제품의 명성만큼 아웃도어용으로는 정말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준비한 리뷰였습니다. 리뷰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